네팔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에서 눈사태로 한국인 네 명이 실종됐습니다. 이들은 모두 충남교육청 소속 교사로 방학 기간 동안 해외 봉사를 떠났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교육 봉사활동 기간 중 학생이 등교하지 않은 주말을 이용해 트레킹에 나섰던 인원이 갑자기 내린 폭우와 폭설을 만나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이들은 지난 십칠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사이에 트레킹 코스 가운데 해발 삼천이백삼십 미터에 위치한 안나푸르나 데우랄리 인근에서 눈사태를 만나 연락이 두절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. 사고 당시 두 명은 숙소에 있었고 아홉 명은 트레킹에 나섰습니다. 이 중 다섯 명은 사정이 여의치 않아 발길을 돌렸다고 합니다. 그러나 네 명은 계속 동반을 하다 눈사태를 만나 실종됐습니다. 한편 충남교육청은 네팔 교육봉사단 교사 네 명이 안나푸르나 트레킹 중 실종된 것과 관련 사고 상황본부를 꾸리고 현재 지원 인력을 급파했습니다. 경안미디어티비 최도연이었습니다.